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준 문제는 요거잖아요. 음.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해봐야 돼요. 제가 이제 학생이라고 해볼게요. 학생. 음, 수강생이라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일단 어, 가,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래키를 우리가 어, 쓰고 있기 때문에 가짜 데이터를 집어넣을 수 없어요. 어, 게다가 이제 그것 때문에 외래키 때문에 truncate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학생이라 했을 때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문제가 뭐예요? 외래키 때문에 문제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외래키를 없앨까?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지 않겠어요? 그죠? 음. 그 다음 방법 이. 제가 두 번째 힌트를 그냥 드렸잖아요. 아예. 음. 요걸 사용하는 거예요. 요거. 어, 요걸 사용해보는 거죠. 방법 이. 어. 그래서 맨 처음에 방법 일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학생이에요. 그러면 자, 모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검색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스프링 어, 스프링 데이터 음, JPA foreign foreign key 제거라 할게요. 제거. 어. 뭐 제거라 해도 음, 사람들 올려놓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렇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해보면 다 열리죠. 왜냐면 저는 이제 어느 게 맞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은 뭐 이런 식으로 올렸나 보다. 음, 뭐 에프케이를 없애기로 결심했다. 어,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뭐 없애네. 어, 뭐 이렇게 뭐 그러니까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JoinColumn 해가지고 이렇게 없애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음, 그 다음에 뭐 이 사람은 아니고, 음. 어, 이 사람도 뭐 JoinColumn 어쨌든 이런 식으로 써요. 어, 이렇게. 근데 좀 더 괜찮은 걸 좀 찾아볼게요. 음. 괜찮은 걸. 어, 여기 있다. 어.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쓰고 있네요. 어, JoinColumn 해가지고 뭐 이렇게 name은 필요 없는데, 자, 그러면 이 사람 걸 한번 써볼게요. 제가 음, 학생이라 했을 때, 그러니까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러면 어디다가 지금 이제 question에 어, 이렇게 이제 달려 있는 거죠. question이 아니라 answer에 이렇게 달려 있는 거 보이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건 알잖아요. 아, 지금 얘 때문에 foreign key가 생겨난 거 기억나시죠? 어. 그러니까 question question 말씀드렸잖아요. 얘 때문에 지금 어, 지금 생겨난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지금 어, 아이디, question 아이디를 참, 참고로 하고 있죠. 아, 제가 아까 반대로 설명드렸던 것 같네요. 음. question 아이디를 참고로 하고 있잖아요. 이 answer라는 게 답변이 하나의 질문을 참고를 해, 참조를 해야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얘 때문에 지금 question 아이디가 생기고 foreign key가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자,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join 어, join column 그 다음에 foreign key 어, 뭐라 쓰래요? 어, 골뱅이 foreign key 그 다음에 뭐 constraints mode no con 요거 이렇게 쓰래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해보고 뭐 name은 필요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보고 나서 어떻게 해보는 거예요? 자, 일단 DB 날릴게요. DB 날려보고 그 다음에 요걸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요것만. 음, 정말로 foreign key가 생성이 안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일단 실행을 했죠. 그러면 자, 에프포 한번 눌러주시고 자, 저는 테이블 들어간 다음에 answer로 들어갈게요. answer의 인덱스 보니까 자, 보이시나요? 지금 없죠. foreign key가 삭제가 됐죠. 음. 제가 지금 foreign key를 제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되는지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거예요? Truncate 되는지 확인해 보는 거잖아요. 되죠, 되죠. 뭐 데이터는 없지만 지금 일 success 떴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 일단 뭐 한 거예요? Foreign key 자체를 지금 제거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가져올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그러니까 어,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검색하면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얘는 뭐랄까요? Answer 테이블에 question 음, id 칼럼에 걸려있던 foreign 맞나요? ign key 제거를 한 거죠. 됐습니다.